네, 안녕하세요. 특히 서울에 사시는 분들 폭우에 많이 놀라셨죠? 그래도 견뎌내야지 어떡합니까? 이렇게 비가 시원하게 오니까 그래도 요번 비 지나고 나면 좀 날씨는 시원해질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열 왕창 받는 일이 있죠. 저희 세뇌탈출에서는 이 중국의 노림수가 실제로는 한반도 영구분단이다. 대만은 어차피 그러니까 종중 세력, 간첩과 같은 세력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거 외에는 군사적인 방식으로는 장악할 방법이 없다. 보내는 사인은, 시그널은 결국은 북한 급변 사태 때 혹은 이제 그 급변 사태라고 주장하고 한미 연합군이 북한에 진입하면서 중국군을 진입하지 못하도록 막는 경우 전쟁을 대판 벌이겠다. 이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대만에서 군사훈련이 끝나자마자 슬며시 내려놓고 8월 7일 날 그 무렵부터 바로 이제 그 한국과 바로 마주보는 서해에서 한 군데서는 다이렌 지역, 그러니까 발해만이죠. 보하이만. 한 군데서는 거기서, 그리고 또 한 군데서는 산둥반도 아래쪽, 바로 아래쪽, 그 칭다오 바로 아래쪽에서 이제 뭐 대포 쏘고 뭐 함선 떠다니고 비행기 날아다니고 난리가 아닙니다. 이 와중에 또 거기로 하필이면 거기로 박진 그 우리 외교부 장관을 불렀어요. 아주 무례하고 치졸한 그런 발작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사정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뇌탈출 잘 구독료 부탁 말씀 올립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붙더라도 늦게 붙거나 안 붙거나 합니다. 많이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이 깃발이 이제 그 정확히 표현하면 북부전구 해군입니다. 우리가 흔히 북해함대라고 부르는 거죠. 북해함대라고 부르는데 북부전구 해군. 헤드쿼터는 요번에 이제 그 박진 우리 외교부 장관을 부른 칭다오가 헤드쿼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기에다가 불러놓고 어떻게 회담을 하냐고요. 대만 침공 생쇼가 끝나니까 이제 대한민국을 겨냥합니다. 8월 15일까지 산동성 아래쪽 강소성에서 실탄 군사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9월 8일까지 올해도 합니다. 요동반도 다이렌항 근처에서 군사훈련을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발해만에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고 있는 8월 22일에 시작하는, 내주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한미연합훈련에 대한 맞불 훈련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때까지 한미연합훈련에 대한 맞불 훈련 혹은 맞불 도발은 주로 북한이 해왔는데 이제 중국이 직접 가면을 벗어던지고 주역으로 나섰습니다.
졸렬한 깡패짓이죠. 한중 외무장관 회담 오늘 이제 칭다오에서 열리고 있을 텐데요. 이 칭다오에서 그거를 불렀다라는 거는, 거기로 불렀다라는 건 이건 심각한 외교적 결례이자 말하자면 발작 행위라고 봅니다. 이제 아마 박진 장관이 가면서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그래, 회담하자니까 가기는 한다마는 야, 이 못난 놈들아 그러고서 갔을 겁니다. 잘 간 겁니다. 그거 저 같으면 발작을 하죠. 저 같으면은 야, 나를 어떻게 칭다오 해군 거기가 해군 사령부 있는 데인데 해군 사령부로 불러놓고 그 바로 아래서 한 100km 아래서 함포 쏘고 비행기 떠다니고 너희 지금 회담하자는 거냐? 그러고 저 같으면은 백령도에서 아파치 헬기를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이제 외교 관계 끝장나니까 <laughs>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은 거죠. 저 같은 사람은 외교장관, 외무장관 하면 안 됩니다. 한국으로 치자면은 아무리 점잖게 쳐줘도 평택 오산이고요. 좀 살벌하게 쳐주자면 백령도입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은 제가 만약에 외무장관이면은 왕이한테 아, 요번에 환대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우리 백령도 해병대 사령부 앞마당에서 한번 저기 삼겹살 굽고 한번 하시죠. 이렇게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안 하시는 게 좋은 겁니다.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우리는 겉으로는 웃고 겉으로는 공손하면서 속으로는 치명적 칼을 갈아야 됩니다. 오늘 그 같은 말씀을 좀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 여쭸듯이 대만은 끼워 팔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노림수는 한반도 영구 분단입니다. 중국이 우리한테 던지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북한 지역에 한미연합군이 진입해서 중국 진입을 막으면 대만 동중국해까지 전쟁을 확대하겠다. 이게 걔들이 우리한테 보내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런 이야기를 이제 드리면 야, 중국이 왜 북한을 직영 통치하지 그래? 그러면 걔들 입장에서 유리한 거 아니야? 라고 반론을 제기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참 소중한 반론입니다. 그런 반론이 없으면 짚어볼 수가 없습니다. 저도 혼자서 이런 반론을 여러 번 던집니다. 이유는 대한민국 때문에 못 그렇게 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번영하는 그런 남쪽의 절반이 있기 때문에 일단 김일성 영생교가 무너지면 북한 주민의 눈높이가 바로 대한민국으로 맞추어지면서 이 중국 애들한테 거기 들어와 있는 중국 애들 직영을 하려면 중국 애들이 10만에서 20만 원 들어가야 돼요. 군인까지. 거기가 이제 장악을 해야 되니까. 그 중국 애들한테 야, 너희 나가. 우리 남쪽 동포랑 할 거야 하고 격렬하고 광범위한 반중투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존재가 없더라도, 그러한 절반이 없더라도, 번영하는 절반이 없더라도 아프리카 같은 데서 중국 설치던 지역에서 어마무시한 반중 정서 끌어올리고 반중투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안 봐도 그 길로 가는 거예요. 따라서 얘들이 북한을 직영 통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참 비극적인 역설인데요. 대한민국의 존재, 대한민국의 성공이 북한의 영생교 체제를 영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휴전선이라는 건 남북의 경계선이기도 하지만 미중의 실효적 경계선입니다. 물론 미국은 이걸 공식 인정한 바 없습니다. 반역자 문재인이 종전선언을 그토록 추진하고 또 거기에 발을 맞춰서 그 이상야릇한 하원 의원들, 미국의 연방 하원 의원들이 종중, 종북, 친중, 친북 연방 하원 의원들이 나서가지고 종전선언을 추진하고 또 그걸 불을 지르도록 정말 뭐 거의 간첩과 저는 다름없다고 생각하는데 LA나 캘리포니아 쪽에 그 종북, 종중 이른바 시민단체들이 그들과 짝짝꿍하면서 그 민주당 의원들과 짝짝꿍하면서 그러면서 종전선언을 작년 말, 그러니까 문재인 퇴임을 앞두고서 엄청나게 드라이브를 걸었었죠. 그 종전선언이 바로 미중 사이의 실효적 경계선인 휴전선을 미중 사이의 공식적 경계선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걸 바꾸고 나면 북한 급변 사태 때 한미연합군이 유엔사 깃발을 들고 북한에 진입할 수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종전선언이 내려지는 순간 북한의 공식적인 지위가 정상국가로 인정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북한이 두 개의 지위를 갖고 있어요. 하나는 여전히 휴전협정에 그 사인을 한 말하자면 반국가 단체라는 지위를 갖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실효적 국가로서의 지위를 갖고 있습니다. 그 이중적 지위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종전선언을 하는 순간 실효적 국가로서만 지위가 정리됩니다. 그래서 골아파집니다. 그거 절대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유엔사 바로 해체당하고요. 난리가 납니다. 그거를 반역자 문재인이 추진했던 겁니다. 그런 자가 대통령으로서 국군 통수권자로서 있었는데 나라가 안 망했다는 것, 참 대한민국 대단한 나라입니다. 이렇게 북한의 지위가 이중적이듯이 마찬가지로 휴전선의 아이덴티티도 이중적입니다. 하나는 미중 사이의 실효적 경계선이고 다른 하나로는 미중 사이에 공식화되지 않은 경계선입니다. 자, 이 휴전선이 무너지고 북한이 자유화된다라는 건 뭐냐? 체제통일 한반도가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그럼 체제통일 한반도가 들어온다는 거는 무슨 뜻이냐? 이 북의 자유북한 혹은 자유조선과 대한민국 사이에 사실상 체제 통일이 되고 장기적으로는 혹은 중장기적으로는 그게 국가연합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한국가로 가겠죠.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북한 2,500만 명을 다 책임질 그런 힘이 없고 또 북한 사람의 입장에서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자기 운명의 주인이 돼서 자기가 무엇인가를 해보고 싶어 할 겁니다.
따라서 체제 통일이 맞습니다. 자, 체제 통일 한반도가 돼서 이 한반도가 급속히 발전하면 어떻게 되냐? 한반도 전체로 보게 되면 미들 파워를 넘어선 미들 파워입니다. 제가 감히 슈퍼 파워라고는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인구 뭐 한 7,500만, 8천만 정도 되는 데인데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게 남북이 이렇게 되면 이게 미들 파워를 넘어서 미들 파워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국제 지정학적으로 보면 미중의 지정학 경계선이 움직이는 걸 뜻합니다. 미중의 실효적 경계선이었던 북휴전선이 무너지고 미중 사이의 공식적 경계선이 압록강 그리고 두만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건 뭐가 되냐? 중국에 있어서 야, 우리 보니까 중국 군당 체제, 우리 중국 공산당 체제 아무것도 아닐세. 이렇게 돼서 향후 중국의 사회심리적 폭발, 혁명, 사회심리적 혁명이 확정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것은 중국 군당 체제의 입장에서 보면 생사가 걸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만 가지고 연막 쳐놓고 실제로는 한반도 영구분단 외에 우린 다른 건 받아들일 수 없다. 만약에 그걸 한미가 그걸 깨려고 한다면 전쟁은 동아시아 전체로 번질 것이다 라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상황 그겁니다. 그것이 저희 세뇌 탈출이 우리 시청자님들께 계속 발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거를 굉장히 집요하고 지능적으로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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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서 우리 옛날에 다들 요새는 뭐 종기가 생기면 외과에 가서 째고서 하고 소염제 먹지만 그전엔 종기가 생기면 고약을 붙여가지고 종기를 숙성시키죠. 그래가지고 그게 잘 숙성이 되면 쭉 짜면은 가운데 있는 심부터 쫙 한꺼번에 나오죠. 저는 종기 이만한 것까지는 난 적이 있습니다. 엉덩이에 났습니다. 고3 때 별로 앉아서 공부도 안 했는데 엉덩이 한가운데 이만한 종기가 난 적이 있어요. 어쨌거나 그것도 그때 고약으로 했어요. 고약 한 두세 개 해갖고 한 번 붙일 때마다 넓으니까 너무 넓어서. 자, 이렇게 종기 짜듯이 숙성시켜야 됩니다. 함부로 막 칼 대고 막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펠로시가 왔을 때도 안 만난 거 잘했다. 그 다음에 치포 같은 것도 못 이기는 척 하고 들어가는 게 좋다. 그 대신에 그렇게 온유한 척 하지만 종기 얼마나 온유해요. 그 종기, 그 고약이 이렇게 한약 냄새 비슷하게 나서 전혀 독하지 않은 약 같잖아요. 하지만 치명적이잖아요. 환부가 넓어지지 않게, 화농이 넓어지지 않게 한편으로는 컨트롤해주고 기존에 있는 그 화농 범위 안에서 정확하게 심부가 거기로 숙성되도록 만들잖아요. 그렇게 치명적이어야 돼요. 겉으로는 온화하고 안으로는 치명적인 그러한 행보를 계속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저기 박진 그 외무장관님 가셔서 뭐 참 복장이 뒤집어질 텐데 그야말로 왕이 기쁨조같이 행동하시면서 할 말 다 하시고 차분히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중국 최대의 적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Time is their fatal enemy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첫째, 중국의 군당 체제의 문제는 심화됩니다. 저성장, 경제위기, 인구절벽. 우리도 마찬가지로 인구절벽 심각하지만 중국은 우리보다 더 심각하죠. 공해, 부패, 저항. 시간이 흐를수록 저게 심화되는 거예요. 두 번째, 시간이 흐를수록 미국과 자유진영의 압박이 심화됩니다. 이제는 러시아와 한묶음으로 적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마드리드에서 6월 달에 열렸던 정상회담에서 채택된 나토 Strategy Concept, 나토 전략 개념이라는 문건은 적, adversary라는 용어는 안 썼지만 결국 문맥에서 보면 러시아와 중국과 같은 그런 독재 체제들이 심각한 도전을 하고 있다. 이러한 얘기가 반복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번에 타이완 침공 리허설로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중국의 아이덴티티가 규정이 된 거예요. 한편으로는 증오의 대상이 됐고 다른 한편으로는 경멸의 대상이 됐습니다. 증오의 대상이 된 것은 야, 어떻게 생겨먹은 나라가 멀쩡한 2,500만 명이 민주주의를 가지고 멀쩡하게 얌전하게 사는 데를 여섯 면에서 포위를 해가지고 침공을 하겠다고 리허설을 하냐. 쟤들 이상한 놈들이다 라고 증오의 대상이 된 거고요. 경멸의 대상이 된 건 그렇게 당장이라도 침공할 듯이 날뛰다가 미국 항모 와 있고 그러니까 슬그머니 꼬리 내리고 주말에 접어버렸단 말이에요. 증오와 경멸, 그걸 동시에 받게 됐다. 그 얘기는 날받아 놨다는 소리죠. 이제 저렇게 해서 이제 내리막으로 한없이 떨어집니다. 자, 세 번째, 시간이 갈수록 한국의 역량이 급속 성장하죠. 예. 첫째, 군사력. 지금 뭐 올해 벌써 무기 계약고나 수출액이 미국 다음 뭐 가거나 미국 다다음 가거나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력. 뭐 그야말로 그 지금의 그 전 세계적인 경제 불황 또 코로나 충격 이걸 제일 잘 견뎌내고 있는 나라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힘이 세집니다. 남들 깔아앉을 때 덜 깔아앉으면 그게 제일 강한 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프트 파워. 뭐 BTS2, BTS3 나올 거고 우영우 2, 우영우 3 계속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내부 정치의 정상화. 이제 종중, 종북, 간첩스러운 자가 대통령인 시즌은 지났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열심히 하면 다음엔 그런 자들이 다시는 권력을 못 잡게 막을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시간이 갈수록 무슨 문제가 있냐. 순자산 가치가 떨어져요. 지금 당장 북한을 손절매하면, 아, 우리 그래, 한국 미군 들어와. 우리 손 놓게. 그 대신에 뭐뭐뭐뭐 우리한테 줘. 뭐 어느 지역, 어느 지역 우리한테, 캄보디아 우리한테 내놔. 미얀마 우리가 접수하게 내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당장 북한을 손절매하면 얻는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을 손절매 못하죠. 왜 그랬다가는 군당 체제 자체가 흔들리니까.
북한 주민, 중국인들의 그 심리가 사회심리적인 폭발 상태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 손절매 못하고 이제 다 끌어안고 가고 싶은 거라. 그 결과 형세는 점점 더 어떻게 되냐? 시간이 흐를수록 몽땅 털려요. 그래가지고 형세가 확 기울고 나면은 그때는 이제 한미연합군 밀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앞으로 5년 후든 4년 후든 3년 후든 7년 후든 10년 후든 간에. 그때 이제 형세가 확 기울은 상태에서 밀고 들어갈 때 저항한다? 그럼 더 털려요. 즉 다시 말해서 북한에 대해서는 현상 유지 외에는 솔루션이 없어요. 그리고 참으로 우리로선 고맙기도 북한을 북부정부 중국 공산당하고 결국 북부정부가 그 짓을 했을 텐데 북에 이제 무기 대주고 핵과 미사일 기술 대주고 부품 대주고 해서 북에 핵미사일 도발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국을 겁질리게 해서 무릎을 꿇릴 줄 알고 종북이 한국을 장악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한국군과 주한미군만 더 강화시켜준 거잖아요. 그래서 오직 바라는 것은 현상 유지뿐입니다. 그래서 현상 유지 안 하면 동북아 전체가 전쟁이다 라고 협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참으로 저 같으면은 사실 성질머리를 못 이겨서 백령도까지 가서 백령도에서 아파치, 일부러 백령도에서 출발해요. 아파치 헬기를 타고 칭타오까지 날아갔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박 장관이 그렇게 안 한 게 잘한 거예요. 그래서 하도 약이 올라서 제가 뒤져보니까 2013년에 유튜브에 올린 것 중에 제 옛날에 유튜브 가끔씩 올렸거든요. 그때는 노래도 만들어서 올렸어요. 제가 노래를 부른 건 아니고 제가 주로 가사를 만들면 그걸 가지고 가사를 이제, 그리고 그땐 노래 가사 바꾸기를 많이 했어요. 제 이제 선배 겸 친구 되는 분이 음악 하시는 분이라 그분이 이제 이제 편곡을 하고 음원을 만들고 자기가 노래를 불러서 그걸 취입을 해가지고 했어요. 그때 징기스칸이란 곡을 가지고 대한민국은 만만해라는, 대한민국은 만만하냐라는 노래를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2013년 9월 통진당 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예를 들어서 뭐 금수산 김일성 그러면 베이징의 땡땡땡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그렇게 이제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도 약이 올라서 오늘 노래 1분 30초 듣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국회의원 배지 달고 국민세금 슈킹해. 유류탱크 폭파하고 전화국도 꽉꽉꽉. 대종비들 반역 취해서 겁대가리 몰라 날뛰네. 대한민국 개박살낼래.
만만해. 대한민국 부수고 김씨왕조 모시자고 만만해. 금수산 김일성 발바닥을 빠를 놈들 악마 섬겨줬니? 와허허허. 사람 죽여줬니? 아하하하. 지옥으로 직행할 거야. 만만해. 대한민국 부수고 김씨왕조 모시자고 만만해. 금수산 김일성 발바닥을 빠를 놈들 악마 섬겨줬니? 와허허허. 사람 죽여줬니? 아하하하. 지옥으로 직행할 거야.
네. 그때 약 많이 올랐죠. 제가 그때는 이제 아스팔트를 누비고 다닐 때입니다. 사실은 그때는 이제 탄핵 전이라 워낙에 이른바 우파나 보수가 없었어요. 정말 없었어요. 그게 이제 탄핵 이후에 시민들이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대한민국이 왜 이 모양이지? 라고 이제 각성을 많이 한 거죠, 사실은. 아무튼 그때 약이 올라서 가끔 이런 노래 만들어서 올리고 그랬었습니다. 그때 채동옥을 비판한 노래, 이런 노래랑 이제 그 스토리를 엮어서 올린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 당시에도 한 30만 조회 갔었어요. 그때 계속해서 유튜브 계속했으면은 지금쯤 제가 <laughs> 좀 다를 텐데 역시 그래도 지금보다 많이 안 늘었을 거예요. 워낙 이론적이어서 그때는 이론적으로 안 했었어요. 대중적으로 했는데 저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중국을 막을 거냐, 중국이랑 우리가 뭐에서 맞겨룰 거냐, 그래야 북한 자유화시킬 수 있으니까. 핵심 전장, 그러니까 전장은 서해와 한반도인데 서해와 한반도 중에서도 핵심은 여기입니다.